안녕, 또띠 친구들. 자, 오늘은 공집합과 어떤 임의의 집합 A에 대해서 얘가 서로소인지를 한번 따져볼 거야. 자, 여러분들 서로소가 무엇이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제 대충 배운 친구들은 아, 집합 두 개가 있을 때 겹치는 게 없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집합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이 됐을 때 물과 기름처럼 겹치는 게 없는 것을 서로소라고 합니다. 라고 하시면은 좀 아쉬워. 자, 왜냐면은 요런 개념으로 배우게 되면은 지금 요 얘기를 하는 게 좀 어렵거든. 여러분들, 서로소의 정의가 무엇인가요? 물과 기름처럼 이런 거를 서로소라고 하나요? 서로소의 정의는 뭐냐면 두 집합을 교집합을 했을 때 공집합이 되는 것을 우리는 서로소라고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된다라고 이해는 하셨겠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기호로 이해를 하셔야지 이런 것들이 헷갈리지가 않아. 어? 공집합과 A는 서로소라고요? 자, 이제 좀 애매하게 공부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겹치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큰일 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자, 공집합과 A가 서로소냐라고 묻는 거라는 결국에는 이 정의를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자, 공집합과 A가 정말 이렇게 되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보시다시피 공집합은 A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얘는 참인 명제가 되겠네요. 그래서 모든 집합과 공집합은 무슨 관계가 된다? 서로소 관계가 된다. 수학은 도파민이 캐리해줄게.